안전한 원료만을 고집해 소비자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정직한 제품으로 대한민국 헬스케어 시장을 개척해온 기업 프롬바이오. 자연에서 찾아낸 귀한 재료로 안전성과 기능성을 인정받은 개별 인정형 원료를 개발하고 이를 활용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프롬바이오는 지난 2006년 인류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해 존재한다는 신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원료에 대한 확신으로 노력해온 결과 지금의 프롬바이오로 성장했습니다. 최근 프롬바이오는 용인 신사옥, 화성 신규 물류센터, 익산 2공장을 완공했습니다. 프리미엄 건강기능식품 회사로서 변화와 혁신을 통해 화장품과 탈모 제품까지 사업 분야를 확대하여 지속적인 도약을 이끌겠습니다. 전 세계 인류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프롬바이오의 직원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프롬바이오 연구소에서는 새로운 원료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검증을 통해 더 건강한 인류의 미래에 이바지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건강식품, 화장품 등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GMP 익산공장은 자사 식품연구소와 함께 국내외 원료 탐색부터 개발, 생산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물류센터에서는 선진화된 물류 시스템을 통해 제품의 입출고를 담당합니다. 물류자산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지고 물류 서비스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멈추지 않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업부, 전략기획부 등 각 부서에서는 제품의 우수한 기능과 차별점을 알리는 다각적인 마케팅 활동을 통해 제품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프롬바이오는 지속적인 개별 인정형 원료 발굴과 더불어 코스메틱, 치료제 등 인류의 행복과 건강한 삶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할 것입니다. 바이오 연구소는 줄기세포 분화 원천 기술력을 바탕으로 기능성 소재 탐색 및 차세대 바이오 탈모 신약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학연구소에서는 신약 개발 및 개량 신약을 연구, 개발 중입니다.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위한다는 처음 생각 그대로 모두가 더 건강해서 행복해지는 건강한 제품을 선보이겠습니다. 인류의 건강한 내일을 위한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우리는 프롬바이오입니다.